아, 이제 기미가 생기나 보다.
눈 밑에도 뭐 하셨어요?
응.
멍처럼 있어가지고.
그걸 다크서클이죠?
네. 근데 뭐 났네요? 자주 나요, 턱에?
네. 네.
응.
365일 근데 있긴 해요. 늘.
이거 제품 바꿔야 돼요. 수분이 안 차서 그래요. 홈케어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제가 생크림이잖아요. 저는 진짜 생크림같이 하얗고 결점 없는 피부를 갖기 위해서 진짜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엄청 꾸준히 줄기차게 많은 시술들을 받고 있어요. 예전에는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으면 재생크림이라고 해서 피부과용 화장품을 써야 효과가 더 좋다고 추천해 주시곤 했었는데, 이젠 워낙에 홈케어용으로도 좋은 화장품들이 많이 나오니까 시술 후에는 피부가 예민해졌으니까 이거 쓰세요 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술 후나 피부 붉은기, 트러블 등 민감해진 피부 고민을 해결해줄 맑은 피부 솔루션 아포메덤 브리스 드레싱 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아포메덤 브리스 드레싱 크림은 고농축 의약 외품에서 사용하는 특별한 기법을 적용해서 병풀 정량 추출물을 함유했어요. 병풀 추출물이 아닌 파우더화 기법으로 영양을 그대로 담은 병풀 정량 파우더가 함유된 연고 제형 드레싱 크림이에요. 자극받은 피부를 편안하게 해주고 진정된 피부를 보다 맑게 해주는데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민감한 피부에는 모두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순한 성분만을 담았어요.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피부가 뒤집어지는 분들 많잖아요. 민감해진 피부에 데일리로 발라주면 피부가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고 붉은기 개선이나 마스크 속 트러블에도 피부 진정 효과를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저도 얼마 전 스킨 클리닝 받고 피부가 좀 예민해진 것 같아서 2주 꾹 참고 기다렸다가 마사지샵에 재생관리 받으러 갔었는데, 물론 재생관리를 받으면 당장에야 피부가 진정되지만 그 진정된 효과가 한 2, 3일밖에 안 가잖아요. 그런데 아포메덤 브리스 드레싱 크림은 데일리로 꾸준히 바르니까 피부가 진짜로 튼튼해지는 느낌이랄까? 정말로 안색이 맑아지고 피부 장벽 강화?
제가 느꼈다니까요. 저처럼 홍조나 붉은기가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토너 후에 얼굴에 발라주시고 마스크 트러블이나 피부 진정이 필요한 곳에는 소량으로 적당히 바르시면 돼요. 지금 같은 계절에는, 그리고 요즘같이 마스크를 써야 할 때는 마스크 속 트러블용 상비크림 정도는 꼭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로 휴대가 편하니까 아예 가방 속 파우치에서 꺼냈다 넣었다 할 것 없이 외출용 브레스 드레싱 크림으로 하나 정해놓고 화장대에도 온가족 상비크림으로 하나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브리스 드레싱 크림은 그래도 돼요. 지금 스마트 스토어 특가 한 개에 12,000원, 두 개에는 18,000원, 최대 76% 할인 중이거든요. 브레스 드레싱 크림은 약국에 입점되어서 약국에서도 판매가 되지만 76% 할인할 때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끈적임이 남지 않고 보습력이 좋아서 데일리로 꾸준히 바르시다 보면 맑은 피부 솔루션 성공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생크림이었어요.